미국도 결국 AI 패권 경쟁을 놓칠 수 없기 때문에 계속 투자를 할 거예요, 여기다가. 근데 왜 그럼 이게 비트코인이랑 뭔 상관이냐? 생각해 보시면 중국이 금을 엄청 모아요. 그래서 미국은 비트코인을 이제 새로운 디지털 골드로 낙점을 했고 지금 채굴 해시 레이트가 중국이 여전히 2위거든요. 중국은 채굴이 금지된 국가인데도 불구하고 저는 이거 국가주도 채굴 시설들이 분명히 가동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 상황에서 비트코인 지금 10만 5천 달러 선입니다. 지난주에 이 숫자를 다시 보게 될지 솔직히 저는 몰랐거든요. 9만 9천 달러를 저희가 세 번 정도 목격을 했습니다.
네.
전 좀 놀랐어요. 왜냐하면 이제 다시는 저는 10만 달러 아래의 시대는 없다 이렇게 자신했었는데 그 시대가 또 오더라고요. 너무나도 쉽게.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의 상황만 놓고 봤을 때는 추가적으로 우리가 계속해서 좀 가격 다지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국면일지, 12월에 기준금리 인하가 될 수도 있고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모멘텀들이 있기는 하지만 증시보다는 확실히 모멘텀 측면에서 약한 게 코인 시장이다 보니까 지금 이 10만 달러의 경계선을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비트코인, 올해 안으로 우리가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을까요?
네, 그럴 것 같아요. 왜냐면 이 비트코인이라고 하는 게 주식시장이나 기타 위험자산, 전통 자산들과 완전히 동떨어진 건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항상 트렌드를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네.
비트코인에 돈이 들어올 때도 어떤 트렌드의 가운데 들어오느냐, 돈이. 이게 되게 중요한데 이걸 이해하는 게.
네.
물론 비트코인이 10만 불이 한번 깨졌죠. 그래서 이제 뭐 상승 추세 선을 그어봤을 때 차트에다가 그 추세가 꺾이고 그러면은 뭐 이제 추세 반전이 일어났고 그러면 이제 하락장이 온 거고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이제 뉴욕대 다모다란 교수님이라고 굉장히 유명한 주식 그 분석, valuation 하시는 분이 있어요.
네. 네. 네.
그분의 책 중에 유명한 책이 있어요. Numbers and Narratives and Numbers라고 숫자만 보면은 틀린다. 내러티브를 같이 봐야 된다. 저는 이게 너무 공감이 돼요.
네.
이제 어떤 가격 지지선이 깨지고 이런 거는 넘버만 보는 거고요. 말하자면 내러티브를 무시하는 거죠.
네.
그 내러티브 같이 봐야 되는데 지금 내러티브는 뭐냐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AI가 그러면 왜 이렇게 큰 관심을 받고 계속해서 가격이 오르느냐? 그냥 AI를 우리가 너무 쓰기 편해서 기업들이 막 AI 서비스 만들고 챗GPT가 인기를 끌고 그냥 단순히 이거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요거는 현상이야, 이것도.
네.
트렌드의 한 현상일 뿐이고 그럼 트렌드는 뭐냐? 미국이 지금 이제 트럼프 대통령 들어서서 더 중국을 더 견제를 하고 있지만 사실 그 전부터 미국은 중국을 엄청 견제했어요.
네.
바이든 행정부 때도 그랬고 오바마 때도 그랬고 미중 패권 경쟁이에요.
네.
그 신냉전 체제가 지금 계속 강화되고 있는 거지 약해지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그 현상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된 거예요. 더 세게 미국이 중국을 견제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 민의가 모아진 결과죠.
네.
그래서 그 미국은 중국을 지금 소프트 파워로 견제를 하려고 해요. 미국이 가지고 있는 힘이 그거예요, 사실. 민간이 가지고 있는, 미국이라는 나라가 특히 민간의 영역이 센데 그 민간의 영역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파워는 빅테크 기업들, 이들이 만들고 있는 서비스들, 그리고 이들이 개발하고 있는 AI, 인공지능이거든요.
네.
이게 방산에 쓰이면 팔란티어 같은 기업들이 이제 주목을 받는 거죠.
그쵸. 네.
이게 대화형 AI에 쓰이면 챗GPT 같은 기업들이 관심 받는 거고, 뭐 거기에 이제 뭐 여러 가지 데이터 센터, 인프라 뭐 이런 걸로 다 뻗어 나가는 건데, 이때 이제 중국은 뭐로 견제를 해요? 중국은 아직까지는 소프트 파워는 그렇게까지 올라오지 못했어요. 물론 굉장히 빠르게 올라오고 있긴 하죠.
네.
딥시크도 만들었잖아요. 그리고 알리바바도 그 AI 칩을 만드니까 엔비디아 주가 폭락하고 막 그날 그러잖아요.
네.
근데 여전히 중국의 힘은 제조업 역량이에요. 하드웨어죠. 하드웨어 말하자면. 그래서 미국은 지금 decoupling을 하고 싶은데 이 제조업 역량을 중국에 그동안 다 맡겨놨으니까 이거를 다른 데로 로테이션 시키지 않고는 자기네 소프트웨어 파워도 사실상 유지할 수가 없는 구조인 거예요.
네. 그쵸.
이거를 못하니까, 전임 정권에서 못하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된 거라고 저는 봐요. 현상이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중국은 희토류 수출 통제를 하잖아요. 희토류, 하드웨어. 그리고 가지고 있는 모든 제조업 역량을 다 이제 미국한테 안 주는 방식으로.
네.
미국이 오히려 이제 그래서 좀 뭐라 그럴까, 발등에 불이 떨어진 형태. 그래서 반대급부로 수혜를 보는 게 사실 우리나라죠.
우리나라.
코스피가 왜 떡상을 하냐?
네.
단순한 그림으로 보면 안 되는 게 뭐 K-뷰티, K-팝 이런 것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는데 K-푸드 아니고요.
네.
제조업 역량 때문이에요. 우리나라가 미국이 필요한 모든 걸 다 만들 수 있거든요.
그쵸. 그쵸.
반도체, 뭐 조선, 군함 만들 수 있는 것, 로보트, 그리고 데이터 센터에 필요한 인프라 모든 걸 다 만들 수 있는 그런 국가이기 때문에 일본보다 싸고 중국보다는 기술력 좋고 이제 이런 수혜를 받는 거라서 저는 이게 미중 패권 경쟁이 끝나지 않는 한은 코스피도 어쩌면은 더 갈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네. 조선, 2차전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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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스피 투자하세요?
저는 안 하는데 저희 아내가 좀 물려 있어요.
네. <laughs> 에? 지금 시점에요?
2020년에 들어갔기 때문에.
<laughs> 네.
삼성전자는 복구를 했어요.
네.
그래서 이제 플러스 양전했는데 그때 산 주식들 중에 대표적인 게 컴투스, 뭐 이런 위메이드.
네. 아, 게임주들은 지금, 에, 게임주들은.
그러니까요.
예.
여전히 좀 그런 건 전망이 저는 안 좋다고 생각하는 거죠. 제조업 역량. 이제 미국이 가질 수 없는 제조업 역량을 가진 주식들이 앞으로 좋을 거라서 우리나라도 굉장히 좋을 거고, 미국도 결국 AI 패권 경쟁을 놓칠 수 없기 때문에 계속 투자를 할 거예요, 여기다가.
그쵸.
근데 왜 그럼 이게 비트코인이랑 뭔 상관이냐? 생각해보시면 중국이 금을 엄청 모아요.
엄청 모으죠.
근데 이 금을 이제 모으는 걸 떠나서 브릭스 국가들한테 아예 상해 금거래소에다가 니네 금도 놔둬라. 이런 식으로까지 지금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아프리카에는 중국 금 custody까지 지었대요. 그래서 거기다가 이제 중국이 말하자면 금 보관의 거점을 각 국가들에다 만들어 놓고 자기네가 금을 그렇게 모으겠다는 거죠. 근데 이게 결국 브레튼 우즈 체제 시작할 때 1940년대에 미국이 했던 거랑 똑같거든요. 기축통화 달러 만들 때 전 세계에 있는 금을 다 뉴욕 Fed에 모아가지고 그 증서로 달러를 발행해서 전 세계 기축통화가 된 거예요.
네.
그거를 중국이 똑같이 모방하려고 하는 거고 결국 이제 탈달러화 하겠다는 거죠.
네.
근데 미국이 이걸 어떻게 눈뜨고 보겠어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미국은 비트코인을 이제 새로운 디지털 골드로 낙점을 했고 그래서 3월 달에 행정명령 그를 내린 거잖아요. 전략적 비축자산.
네.
그리고 비트코인을 암호화폐 수도, 그러니까 미국을 암호화폐 수도로 만들어서 비트코인 관련된 모든 산업들도 다 미국에서 만들어지게 하겠다라는 걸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똑같은 트렌드의 관점이에요.
네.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의 대결, 민간과 국가 주도의 대결, 민간이죠, 결국 비트코인도. 그리고 소프트웨어고.
네.
그래서 암호화폐 채굴 시설들도 다 미국에 만들겠다고 하고 트럼프 장남이 그래서 아메리칸 비트코인이라는 걸 인수해서 그렇죠, 채굴도 하고 있고.
하고 있죠. 네.
이게 다 트렌드거든요. 그래서 비트코인도 지금 가격이 안 오른다? AI 주식들만 막 오른다? 이거는 그러면 저평가된 거라고 사실 봐야 돼요. 사람들이 아직 이 그림을 못 그리기 때문에 아직 안 넘어오고 있는 거고 이게 이제 대중화되고 사람들의 인식이 이런 식으로까지 뻗어나가면 여기로 엄청난 자금이 넘어온다고 사실 보는 게 맞죠.
네. 그렇죠. 전 어제 봤던 기사 중에 놀랐던 게 코인베이스에서 ICO 플랫폼 이번에 새로 오픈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초기 물량을 어쨌든 그러니까 비상장 거래에 대한 부분까지도 코인베이스는 이제 우리가 다들 알기로는 어쨌든 미국의 정부가 직접 개입해서 운영할 정도로 굉장히 조금 파워풀한 거래소인데 거기에서 이제 ICO 플랫폼을 새로 론칭을 할 정도로 코인 시장에 아주 적극적으로 개입을 하고 있다라는 게 느껴지고 또 여기에 동시에 뭐 트럼프 대통령이 이틀 전인가 이런 말을 하기도 했었는데 중국한테 이 cryptocurrency의 지위를 놓치면 안 된다.
그렇죠.
비트코인이 늘 비트코인, 미국이 늘 비트코인은 1등으로 들고 있어야 되는 국가다라고 이야기를 할 정도로 뭐 미국을 넘어서 최근에 중국 쪽의 움직임도 좀 심상치 않다라는 말들이 계속해서 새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중국 쪽도 실제로 조금 다시 좀 문을 개방하려는 그런 조짐들이 보이나요?
중국은 일당 체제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을 공식적으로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네. 음.
말씀드렸듯이 중국은 국가주도, state led고 미국은 그게 아니라 이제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택하고 있기 때문에 민간 영역을 적극 이용하는 게 가능하고 그래서 비트코인은 중국은 공식적으로는 뭐 국기로 택할 수가 없는 거죠.
네. 음.
그래서 오히려 미국이 더 비트코인을 활용하려고 하는 거고 근데 대신에 중국은 항상 화전양명술을 써요. 그래서 민간단에서는 하게 냅두는 거죠.
음.
공식적으로는 발표는 안 하나 민간단에서 하게 냅두는데 그게 이제 드러나는 게 지금 채굴 해시 레이트가 중국이 여전히 2위거든요.
아. 네. 아직도요?
미국에 이어서 전 세계 2위예요. 중국은 채굴이 금지된 국가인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mainland에서 채굴이 발생하고 있다는 거죠.
네. 음.
이거 저는 그냥 물론 일부 이제 개인 민간이 그냥 뭐 그러거나 말거나 나는 모르겠어 하고서는 그냥 법을 어기고 하는 걸 수도 있지만 저는 이거 국가주도 채굴 시설들이 분명히 가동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해요.
음. 네. 어.
민간 기업들과 채굴 기업들과 이제 국가 뭐 시 정부든 성 정부든 결탁을 해서 우리는 허락받았어.
음. 음.
이거는 이제 중국이라는 나라의 명운을 위해서 필요한 거래라고 하면서 이제 열어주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이제 홍콩을 통해서 ETF도 승인하고 뭐 비트코인도 거래나 이런 거 보관이나 이런 거 다 허용하고 이렇게 살짝 문호를 개방하는 모습이 보이지만 이거는 말 그대로 대외에 보여주기용이고요.
음. 네. 음. 음.
중국은 몰래 몰래 그렇게 지금 비트코인에 대한 그 헤게모니도 놓치려고 하지 않아요. AI도 마찬가지고 모든 게 다 마찬가지인데 이때 미국은 이제 중국이 특히 범죄 조직을 특정해가지고 이들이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을 몰수하는 방식으로 제재를 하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캄보디아의 프린스 홀딩 그룹이 천즈라는 사람이 회장이었잖아요. 그 사람 중국인이거든요.
음. 네.
캄보디아 시민권을 땄지만.
음.
그래서 이 사람이 가지고 있었던 12만 7천 개 비트코인을 압류를 한 거죠. 이거를 압류한 게 끝이 아니라 앞으로도 더 많은, 왜냐하면 중국이 결국 비트코인 산업의 아주 초창기에는 거의 80%, 90%의 거래량을 담당하던 완전히 주요 시장이었기 때문에 이때 비트코인을 대량 매수했던 OG들이 아주 많을 거예요.
네. 음.
근데 이제 이 중에서 그냥 자기가 비트코인을 선량하게 이렇게 사거나 채굴해서 가지고 있는 사람 말고 범죄 수익 자금으로 비트코인을 전환해서 가지고 있거나 자금 세탁에 활용하려고 했던 것들은 미국이 아주 적극적으로 파고들려고 하는 겁니다.
음. 음. 음.
그래서 파워를 뺏는 거죠.
네.
그리고 미국에 있는 비트코인 산업 기반 이거를 강화시키고 규제 풀어주고 민간이 넘어오게 만들어서 중국에 지금 민간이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도 다 미국으로 넘어오게 만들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을 두고도 비트코인의 전략적 자산으로서의 가치가 결국 귀중해지는 거잖아요. 이러면 중국도 놓치기 싫어하고 미국도 놓치기 싫어하고 그러다 보면 당연히 가치가 귀해지는 거고 희소성까지 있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쵸.
그래서 미중이 저렇게 뭐 지금은 비트코인이 전면에 내세워지진 않지만 아무튼 물밑에서는 싸우고 있는 거는 비트코인이 굉장히 좋은 현상이라고 보는 게 맞아요.
음. 네. 어쨌든 우리가 왜 우리만 랠리 없어, 뭐 내러티브 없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시장을 놓고도 이미 우리는 충분한 유동성을 만들어낼 수 있는 내러티브를 가지고 있고 미국과 중국이 여전히 비트코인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는 만큼 앞으로가 정말 기대되는 자산이 될 것 같습니다.